청문회 스타에서 박쥐 정치인 된 장제원 자유한국당 수석대변인, 제보 조작 책임론에 벼랑 끝 침묵했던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신의 손으로 부활했던 황목치승 전 프로야구 엘지 트윈스 내야수, 일 년 일찍 물러난 슈팅 영계 울리 슈틸리케 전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평양의 기적 일군 코뿔소 윤덕여 여자축구대표팀 감독, 집권 이 기 시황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발음 버리고 자유 찾아 떠난 황영철 자유한국당 의원. 둘째 줄 대선 심판으로 돌아갔던 황교안 전 국무총리, 칼 뽑을 날 기다리는 김수남 전 검찰총장, 판도라의 상자연 제임스 코미 전 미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 국장, 국방개혁의 칼잡이 송영무 국방부 장관, 축구 소방수 신태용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버럭 성태서 들게 전사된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대행 올라탔다 내려온 김이수 헌법재판관. 셋째 줄 세련된 외교 퍼포먼스 기대주 강경화 외교부 장관, 대우조선 수술 집도한 임종룡 전 금융위원장, 험난한 협치시험대 오른 이낙연 국무총리, 경찰 집안 싸움 제압한 김부겸 행정안전부 장관, 비정규직 폄하 뭇매 맞은 이언주 국민의당 의원, 정상회담 독수리 공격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박주희 정치인 이은재 자유한국당 의원. 넷째 줄 공룡과 인간 공존 믿는 박성진 포스코 교수, 명분 버리고 큰 집 찾아간 김무성 자유한국당 의원, 소신 발언하다 재발등 찍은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엘리제궁 모차르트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여운 남긴 회고록 송민순 전 외교통상부 장관, 왕실 반항아에서 러브스토리 주인공 된 해리 윈저 영국 왕자, 윤진숙 전 해수부 장관 생각나는 류형진 식품의약품안전처장. 다섯째 줄 칼자루 쥐고 칼날 위에 선 문무일 검찰총장, 외교 소신 발언 이어갔던 문정인 대통령 통일외교안보특보, 이십일 세기 브리타니아 여신 테리사 메이 영국 총리, 치명상 입은 게임 대통령 전병헌 전 청와대 정무수석, 원더키드 삼십일 세 최연소 제바스티안 쿠르츠 오스트리아 총리, 썩은 군대 문화 지뢰 밟은 박찬주 전 육군 대장. 여섯째 줄 검찰개혁 첫 수술 앞둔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 방탄신화 쏘아올린 방시혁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대표, 노벨 평화상의 수치로 추락하는 아웅산 수치 미얀마 국가자문역, 문빠 힘인가 독인가 문재인 대통령, 형님 리더십 명장 반열 오른 김기태 프로야구 기아 감독, 불안한 동거 앞둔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 죽어가는 귀순병 살린 이국종 아주대 의대 교수.